저기 실례지만 탈북자 분이세요?
네? 네.
여기가 탈북하신 분들이 이 맛을 그리워하셔가지고 많이 오신다고 하거든요. 지금 밥 먹는데 탈북자분 한 분이 포장을 하러 오셨습니다.
저희 2008년도에 왔어요. 가난의 할머니 때문에 왔어요.
근데 혹시 어떻게 오셨어요?
브로커를 통해서 왔지요. 그냥 시장에서 만나가지고.
계획을 하고 오신 게 아니라 그냥 오신 거예요?
계획이 없죠.
누가 가자고, 너 갈래를 누가 한 거예요?
꼭 키 크고 할머니 나이 많았어요.
근데 그 비용이나 이렇게 브로커도 비용을 줘야지 이렇게.
감사합니다. 돈 줘야죠. 돈 주고 왔죠. 장사한 그 돈을 다 주고 왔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구레이스입니다. 오늘 제가 어디를 갈 거냐면 한국에 북한 식당이 있는 곳을 발견을 했어요. 오늘 9시로 예약을 했고 대전 북한 식당에 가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좀 일찍 도착해가지고 아까 성심당이랑 들렸다가 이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 북한 식당이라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너무 기대되기도 하고 좀 떨리기도 하는 것 같아요. 식당을 가면서 이렇게 떨리다니. 북한 식당에 도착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친구들 지금 오고 있어가지고 지금 한 명 못 와가지고 3명이에요.
네 분이시죠? 세 명, 예, 예.
네네네. 저희가 오는 걸 딱 알고 바로 반겨주시네. 가자 가자. 북한 식당에 왔습니다. 이거 다 영상 촬영 괜찮은 거죠?
아유, 괜찮아요.
어머니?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laughs> 일단 지금 메뉴판 보시면은 이렇게 메뉴가 있는데 저는 여기 지금 포장 빼고는 전부 다 하나씩 시켰어요. 7개를 시켰습니다. 다 한 번씩 맛을 보고 싶어서 하나씩 다 시켰습니다.
다 됐어요.
지금 이거는 파프리카가 이렇게 들어가나 봐요.
요 두부밥은 요 양념을 발라서 드셔야 됩니다.
양념이요?
예, 요 양념.
아, 네네. 아, 이게 감자떡이에요?
요거는 안에 송편입니다.
우와, 이게 송편이라고 합니다. 일단 밑반찬은 이렇게 나오고 이거에 찍어 먹어야 된다고 합니다.
감자떡입니다. 어디다 놓을까요?
감자떡도 여기다가 주세요. 와, 직접 다 만드신 거예요?
네, 손.
엄청 푸짐합니다. 다 먹을 수 있겠죠? 일단 이거는 오이인 것 같고 밑반찬이거든요. 맛 똑같아요, 이거는. 이건 호박무침이고 되게 부드럽다. 엄마가 해주신 맛 똑같습니다. 이게 너무 궁금했던 두부밥입니다. 사장님, 이게 두부밥이죠?
예, 예.
이거는 겉에가 다 두부예요?
예.
여기가 두부고 이렇게 양념장 이렇게 해서 양념 어디서 먹어본 맛 같은데? 맵다, 양념장이. 와, 되게 맛있다. 생긴 거는 되게 유부초밥 같이 생겼다. 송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사장님, 송편 안에 원래 김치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신기한 게 송편 안에 김치가 들어있습니다. 근데 북한 사람들은 매운 음식을 잘 먹나 봐요. 이 김치도 엄청 매워요.
매콤하다.
김치 왕만두에 송편에 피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감자떡이고 와, 윤기가 엄청나지 않나요?
감자떡에도 김치가 들어있다. 와, 되게 쫄깃하다. 와, 되게 쫄깃해 이거 진짜. 이게 얼큰 순두부고 이게 초당 순두부.
네.
그 혹시 이게 다 북한 음식인 거죠?
예, 그냥 재료는 한국일 거고요.
원래 북한 사람들이 매운 걸 잘 먹어요?
네, 잘 먹어요. 많이 먹어요, 매워.
아, 그리고 원래도 이렇게 김치가 안에 이렇게 매운 김치가 들어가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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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되게 신기하다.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이거 두부 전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김치찌개 맛인데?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해장으로 이거 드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맛있잖아.
와, 진짜 맛있다. 이거 다대기나 이런 게 기본적으로 안에 들어가는 양념이나 김치 이런 게 다 매워요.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한테는 이거 좀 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엽떡 기본 맛은 먹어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신라면보다 매워요, 진짜로.
아마 플라자.
또 누가 오시나 보네. 저는 이게 너무 부드러워서 좋은 것 같아요. 입 건조하신 분들 립밤 안 가져오시면 이거 발라드세요. 죄송해요. 어떻게 안에 김치를 넣을 생각을 했을까? 북한 사람들은 이렇게 김치를 넣어서 먹는다고 합니다. 가끔 처음 가보는 식당 가면은 막 실패할 때 있잖아요. 그런 식당보다 100배, 1000배 낫습니다. 제가 평가하고 그럴 식당이 아니에요. 너무 맛있어. 이게 하얀 색깔 초당 순두부인데 제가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이건 되게 고소하다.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이거 드세요. 간 다 돼 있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꼭 이걸 드세요. 얼큰 드시면 안 됩니다.
양념 좀 많이 주시면 안 돼요?
그래, 내가 지금 양념 하나 더 드려.
아, 감사합니다.
저기 실례지만 탈북자 분들이세요?
네? 네.
아, 포장하러 오신 거예요?
네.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더워.
어쩔 수 없어.
여기가 탈북하신 분들이 이 맛을 그리워하셔가지고 많이 오신다고 하거든요. 그거를 이제 아시고 이 식당을 차리신 거고, 지금 밥 먹는데 탈북자분 한 분이 포장을 하러 오셨습니다. 저분은 처음 오신 거예요?
처음이에요.
어떻게 근데 이렇게 알고?
몰랐다잖아요. 뭐지? 인터넷 보고서 그래서.
그럼 대전 분이신 거죠, 저분은?
예. 신랑은 한국 분이고.
아, 신랑도 있으세요? 여기서 지금 한국 분이랑 결혼하셔가지고?
예. 그래서 신랑이 주문했어요.
아, 신랑이.
아, 신랑이. 근데 여기는 요리가 맛있어서 탈북자 분들이던 한국 사람이던 누가 와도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 가지랑 오이가 오늘 밭에서 가져오신 거예요?
예.
어디 밭에서 가져오시는 거예요?
연산요. 쌀도 저희가 농사진 쌀입니다.
아, 쌀도 직접 농사 지으셔서 직접 만드신 거예요, 두부를?
예. 두부도 만들고요. 예, 만들어요.
매일매일 만드시는 거예요?
예약만 있으면 막 매일은 안 만들고 예약만. 그래서 제가 예약만 받고 있어요.
아, 그래서 예약만 받으시구나. 다 직접 만드셔서 여기 한번 오신 분들은 또 찾아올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예.
그렇죠? 되게 맛있다고 많이들 하시죠?
그냥 예, 그냥 거저 드셔본 분들이 와요. 모르는 분들은 못 오고. 예.
근데 저는 또 생각날 것 같아요, 진짜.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저 또 올게요, 사장님.
예, 아유, 감사합니다.
진짜 저희 부모님도 되게 좋아하실 맛이에요. 사장님, 그 아까 남편분이신 거예요?
예, 저희 신랑이에요. 일하고 바로 왔어요.
일을 또 딴 데서 또 하시는 거예요?
에어컨 설치를 하고 있어요.
지금은 이제 도와주시고 가신 거예요?
예, 예.
아, 되게 자상한 남편이시네요. 지금 30분째 먹고 있는데 아직도 방금 나온 것 같죠? 원래 저희가 4명이 오기로 했어요. 근데 하루 전에 고등학교 친구 XX놈이 취소를 해버렸어요. 그래서 메뉴를 이렇게 무작정 많이 시킨 게 아니라 4명이라서 이제 나름 생각을 하고 시켰는데, 보고 있나? 자, 너네는 순위 1위부터 3위까지 한번 매겨봐.
나는 이게 1, 2는 요거 하얀 거,
두부전골 1등, 송편이 2위고 세 번째.
3은 오이.
<laughs> 아니, 이거 좀 웃기다. 3위는 이제 메인 음식이 아닌 반찬이다.
어, 그렇지. 겉절이 무시하면 안 돼.
오케이. 아, 오케이.
밑반찬도 중요하지. 밑반찬 맛있는 데가 진짜
오케이.
원래 진짜
맛집이야.
아,
어.
맛집은 그래.
제가 이 친구랑 거의 15년 가까이 친구거든요. 본 거 중에 제일 웃겼어요. <laughs> 아니, 반찬 고를 줄 생각도 못했네.
나도 똑같아. 1위, 2위가 송편.
아, 송편 이거 흰색 송편?
응, 송편.
아, 진짜? 나는 개인적으로 이게 더 나은데 너네 둘 다 이 흰 색깔이 더 나은 거야?
난 이거 끊기가 힘들어, 뭔가.
너무 쫄깃해서.
응.
그리고 3위가
너무 자극적인 거 먹다가 얘가 좋은 것 같아.
이거?
초당.
오케이. 이 친구 둘이 결혼한 지 1년도 안 됐거든요. 부부라서 그런지 입맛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여러분, 결혼은 하는 게 아닙니다. <laughs> 저도 이 두부 전골이 1등입니다. 되게 매콤하고 되게 맛있는 김치찌개예요. 저는 두 번째가 이거예요. 이렇게 쫄깃쫄깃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세 번째는 이 두부밥입니다. 이 두부밥이 양념을 안 하고 먹으면 맹맹할 수 있지만 매운 거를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비빔냉면의 비빔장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고 계속 먹어야 됩니다. 기다리세요. 사장님, 여기는 냉면을 하셨다가 이제 안 하시는 거예요?
우리 냉면은 안 했어요.
아, 근데 여기 메뉴판에 바깥쪽에는 냉면이 써 있어가지고.
안 했어요, 한 번도. 그냥 오픈할 때 그냥 써놓고 안 했어요.
아, 원래는 냉면도 하시려고 했는데 안 하신 거예요?
예.
저 짬뽕 순두부는
짬뽕 순두부는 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메뉴가 없네요.
아, 지금은 그 오징어 들어가니까 제 할머니 상할 것 같아서 안 했어요.
네.
아.
아,
네, 오징어하고 홍합이 들어가잖아요.
저도 블로그에서 짬뽕 순두부를 보고 왔긴 했는데 오징어랑 홍합이 들어가서 빨리 상하니까 지금은 안 한다고 하시거든요. 제가 아까 메뉴판 보여드린 그대로만 운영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사장님도 기독교세요?
저요?
네네. 이 시계가 교회 시계라서.
그냥.
아, 그냥 가끔 한 번씩 나가시는.
예.
사장님, 저 이거 포장 좀 해주세요.
예, 예, 포장해드릴게요.
사장님은 요리를 몇 년 하신 거예요?
그냥 북한에서 조금 하다가
아, 북한에서도 요리 이런 식당을 하셨던 거예요?
그냥 장사하다가 왔죠.
메뉴는 이런 비슷한 메뉴 하신 거예요?
예.
그래서 요리를 잘 하시는구나.
그리고 한국에 와서 식당을 많이 다녔어요.
네네.
한국에 또 그거를 배워야 되니까.
아, 재료가 좀 많이 달라요? 북한이랑?
재료는 엄연하게 다르죠.
아, 엄연하게 달라요?
북한이나 뭐 와보니까 남한이나 뭐 맛이 비슷하더라고요.
아, 비슷해요, 그래도.
네.
그럼 여기 식당은 언제 오픈하신 거예요?
15년도에 했어요.
9년 정도 되셨네.
제가 제일 처음에 치킨집 했어요?
여기서요?
아니요.
아, 대전 다른 데에서?
한방동에서요.
그러면 치킨집을 하시다가 어떻게 이렇게...
쫓겨났어요.
에?
치킨집 하니까 장사 조금 되니까 3년 만에 쫓겨났어요.
아, 건물주가 쫓아낸 거예요?
네. 월세 높이고 주인이 한대요. 그래
음,
아, 진짜
나가라는 거죠. 뭐.
그런 경우,
못됐네.
이사 비용도 못 받고 그냥 나왔어요.
그런 경우 있어.
장사가 잘 되셨어도 나오실 때 적자를 보셨겠어요.
적자 많이 봤지요.
근데 북한 사람들도 치킨을 먹어요?
다 먹어요.
닭이요? 근데 치킨이라는 요리는 없는 거죠?
치킨 먹어요. 저희 있을 적에는 없었는데 지금은 모르죠. 제가 있을 적에는 닭만 통닭만 삶아 먹고.
네. 아, 예전에는 이제 삶아만 드셨고 지금은 잘 모르시고 치킨집을 하셨었구나.
네.
근데 치킨도 되게 잘하시나 보다. 3년이나 그렇게 해서 잘 되셨을 정도면.
혼자 했어요, 혼자.
혼자요?
네.
직원도 안 쓰시고?
네.
그래도 여기 주인은 착한가 보네요.
여기 주인님은 그냥 우리 할 때까지 하래요.
근데 그 치킨집 건물주는 좀 못됐다. 권리금도 못 받으셨을 거야.
이사 비용도 못 받고 지금 그냥 잘 되니까 나가라고 한 거니까.
2011년도인가? 그때 우리 한 6천 투자했나? 6천?
6천만 원이요? 2011년도에?
네, 치킨 기계가 비싸잖아요.
그 돈은 한국에서 버신 거예요? 아니면은?
한국에서 벌었죠요. 한국에 와서 종로학원 청소도 하고 하루에 3타임, 4타임 뛰었어요.
진짜 고생 많이 하셨네요.
직원을 하게 되면은 그때는 장사도 안 되라 월급이 너무 낮아가지고 사장님들이 눈치 보기도 그렇고 해가지고 저는 그냥 알바만 됐어요.
예.
일당. 시간 타임으로. 몇 시까지는 여기서 하고 몇 시까지는 여기서 하고 하루에 3타임, 4타임 뛰어요.
지금은 여기 예약이 좀 어떠세요? 좀 괜찮으신 편이세요?
이야기 코로나 지나고는 조금 나요.
아, 코로나 때 힘드셨구나.
코로나 때는 아예 문 열지도 않고 닫지도 않았어요. 아예 3년 동안 문도 안 열었어요.
카드 계산이 되나요?
근데 지금 이거
혹시 뭐 계좌이체나 뭐 이게 더 편하세요? <laughs> 그쵸?
<laughs> 아무렇게나 해도 돼요.
예, 계좌이체를 해드릴게요. 네.
매출도 뭐 그리 많지도 않는데요.
9만 원 입금해드리면 되죠?
9만 원 안 되는 것 같은데 8만 5천 원인가 맞아요?
아니요, 보세요. 중짜 25,000원, 두루치기 15,000원 하면 4만 원이죠? 그 다음에 5만원, 6만원, 7만원, 8만원, 9만원.
네, 맞아. 15,000원, 15,000원. 네.
돈 잘 받으셔야죠. 깎아주시면 어떡해요?
<laughs> 저희 2008년도에 왔어요.
<laughs> 잘 받으셔야죠.
고난의 행군 때문에 왔어요. 고난의 행군 때 97년도.
고난의 행군 때.
고난행군이.
그 김정일 때 북한이 한창 경기가 어려웠을 때가 있어. 고난의 행군이라고 우리나라 IMF처럼 북한 IMF 같은
네.
아, 진짜?
거라고 생각하면 돼.
너 아는 거 많다. 근데 혹시 어떻게 오셨어요?
그냥 장사하다가 시장에서 장사하다 너 뭐 중국 갈래? 중국 가게 되면은 한 달 일하게 되면은 더 벌어서 북한에 가게 되면 1년 산다. 그래갖고서 왔죠.
브로커를 통해서 왔죠. 그냥 시장에서 만나가지고 오는 길 가는 길 아무것도 모르니까 그냥 그렇게 썩혀서 오다가 속여서 살다가 그냥 한국으로 왔죠.
저 직접 들어본 게 처음이에요.
저 알아야 뭐 가든지 말든지. 그때는 애들 다 도둑하고 제 혼자 왔어요.
제가 듣기로는 딸 3분 계시고 아들 한 분 계신 게 맞나요?
그렇죠.
지금 따님은 같이 오셨고 아드님은 아직 계신다고 저는.
소식은 몰라요.
따님은 같이 계세요?
예, 한국에 와 있죠.
장사하다 갑자기 그냥 너 갈래? 이렇게 하더니 그냥 갑자기 계획을 하고 오신 게 아니라 그냥 오신 거네요?
예. 왔죠. 계획이 없죠.
어.
그냥 누가 가자고 너 갈래를 누가 한 거예요?
계획이 없이 그냥. 저 보기에는 그때 그냥 북한에서는 키 크고 할머니 나이 많았어요.
네. 근데 갑자기 그때는 어리셨을 거 아니에요, 되게.
몰라요, 아무것도. 나 그때 32인가?
32이요? 저랑 동갑이에요, 그럼. 그때 오신 거구나. 근데 그 비용이나 이렇게 브로커도 비용을 줘야지 이렇게 얼마나 줘야 돼요?
그 감당하는 돈 줘야죠. 돈 주고 왔죠. 장사. 모르겠어. 다 까먹었어요. 장사한 그 돈을 다 주고 왔죠. 돈을 갚아야 돼요?
네, 사장님 너무 잘 먹었습니다. 이야기도 너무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사장님. 다시 서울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또 올게요.
네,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집에 도착을 했고 북한 식당에 대해서 말씀을 잠깐 드리면은 일단 오늘 찍은 모든 영상에 대한 허락은 다 받은 상태고요. 또 남은 음식 같은 경우에는 제가 내일 다 먹으려고 제가 다 포장해서 왔습니다. 진짜로 제가 맛있어서 다 먹을 <laughs> 예정입니다. 그리고 북한 식당 자체가 예약제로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가시면 문이 닫혀 있습니다. 북한의 음식 맛이 궁금하시고 하신 분들은 인원수랑 드실 거 미리 전화로 예약을 해주시고 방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나머지 시간대는 보통 봉사활동을 한다고 하세요. 그래서 24시간 문이 열려 있는 게 아니고 예약이 있을 때만 문을 여시니까 그냥 찾아가시면 안 된다는 거. 저는 굉장히 좋은 경험을 했고 앞으로도 이렇게 재밌고 흥미로운 영상 많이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